남한에서 가정, 유수환, 연홍영원, 낙태영원, 생미사로 조원익 안셀모 가정, 김대중 유대철 베드로 가정, 박희주 안젤라 가정, 박상준 펠리스 가정, 어목주 요세피나, 하영민 라우렌시오, 김광순 클라라, 성은영 마리아, 지정현 클라우디아, 레이바 토마스 아퀴나스, 문희봉 로사, 박찬봉 가브리엘, 박정우 미카엘, 방수희 수잔나, 고유정 로사리아, 유수민 안젤라, 김레나 레지나, 소윤정 베로니카, 박정옥 도미니카, 이정숙 마리아, 라파엘라 성가대, 이세춘, 홍영숙, 박일서, 김중민 미사 중에 기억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사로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의 중개자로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입에서 나와 안개처럼 땅을 덮었다. 나는 높은 하늘에 거처를 정하고 구름 기둥 위에 내 자리를 정했다. 그때 만물의 창조주께서 내게 명령을 내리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께서 내 천막을 칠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야곱 안에 거처를 정하고 이스라엘 안에서 상속을 받아라. 한처음 세계가 시작하기 전에 그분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나는 영원에 이르기까지 사라지지 않으리라. 나는 거룩한 천막 안에서 그분을 섬겼으며 이렇게 시온에 자리 잡았다. 그분께서는 이처럼 사랑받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목자들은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일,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봅시다. 그리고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냈다. 교구의 성장예식 또는 성모님에 대해서 특강했던 허윤석 신부님 아마 아실 거예요. 연령회 하셨던 분들. 허윤석 신부님이 평화방송에서 성모 마리아는 누구의 어머니인가라는 그런 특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에 대한 체험담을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또 전에 제가 있어서 바로 옆 본당에 보좌신부로 왔었는데 굉장히 아주 활발했던 그런 친구로 기억납니다. 근데 이제 허신부가 어렸을 때 동생이 성당에 복사를 서기 위해서 가다가 무면허 당신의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성자의 무한하신 사랑의 업적을 기리며 정성껏 바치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저희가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본받아 주님과 이웃을 더욱 열심히 사랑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또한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조안셀모 가정, 김유대철 베드로 가정, 박안젤라 가정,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신 성가대 방학? 방학이래갖고 특송이 없답니다. <laughs> 자, 우리 복사 쓰신 분들 일로 나오시고 이렇게 교분들 향해서 쓰세요. 키가 약간 작은 분이 아빠예요. <laughs> 이정일, 루도비코 마리아 청년부입니다. 이승윤 라파엘 지금 중학교 3학년 그리고 아빠보다 조금 더 크죠. 예. 그래서 아까 아빠한테 키가 큰 것 같더니 조금 더 커, 조금 더 커 이러더라고. <laughs> 예. 무더운 날씨에 또 교분들 신심미사에 오신 거 감사드리고 루도비코 마리아 라파엘 31구역인데 오늘 복사 쓰신 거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기도합시다.